안녕하세요, 쁘띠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 찍은 영상에 이거 그 집에 있는 재료로 액체괴물 만들기 영상 올렸었죠. 이거 이 층이 돼가지고 한번 분리하는 거 영상 찍어보려고 그래요. 네, 제가 분리를 못하지만 그래도 할, 해볼게요. 액체괴물 만들면서 제일 못하는 게 분리예요. 아무튼 이렇게 분리를 해봤어요. 얘는 이 층입니다. 이 층에는 볼이 잔뜩 있죠. 네, 이런 식으로 이 층을, 그리고 일 층을 꺼내볼게요. 일 층은 되게 말랑말랑해요. 되게 말랑말랑해요. 되게 색도 예쁘고 되게 말랑말랑한 랩도 잘 되고요. 제가 이거 이렇게 두고 그 뭐냐 이렇게 두고 그 수영장 갔다가 아 그 어, 영상 찍고 올리고 어, 수영장 갔다가 그리고 외식하고 오는 중이거든요. 외식하고 왔어요. 그리고 옷 갈아입고 지금 그거 영상 찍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조금 짧, 짧은 아무튼 네, 어, 집에 있는 재료로 액체괴물 만들기 만들어서 그거 이 층 분리하기였습니다. 안녕.